궁예가 북쪽 지역에서 막강한 세력을 구축하고 있을 때 송악의 호족이었던 왕건은 궁예 밑에 귀속되어 놀라운 기지와 재능으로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왕건이 궁예 휘하에서 한창 출세가도를 달리던 때부터 시작된다.
근본에 국경을 침범하여 백성들에게 자행한 후백제군의 만행에 과인은 분노하지 않을 수 없어. 이에 응징하고자 하오만 경들의 의향을 듣고 싶소.
그렇사옵니다, 폐하. 저 인면수심의 무리에게 본보기를 보여주심이 마땅하리라 사료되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디를 치는 것이 좋겠소?
바로 금성이옵니다.
금성, 금성이라. 그곳은 후백제 최요충지가 아니오.
그렇사옵니다.
금성은 후백제의 심장이라 할 수 있을 터 수비 또한 만만치 않을진대 공략이 수월하겠소?
육로로 행한다면 그러하오나 수로를 통한다면 문제가 없을 것으로 사료되었고 이미 금성 안에 전부터 연락을 해오던 자가 있어 우리가 금성을 칠 때 내응하기로 하였사옵니다.
오, 과연 장군이요. 미리 준비를 치밀하게 해두셨구려. 믿음직하오.
송구스럽습니다.
좋소, 왕장군. 장군이 그렇게 말하니 믿고 맡겨보겠소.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오.
신왕건, 명을 받들어 속히 출전 준비를 서두르겠나이다. 남쪽에 우리와 내응하기로 한 군사가 있으니 그들과 연합하여 진지를 구축해야 할 것이다. 자, 어서 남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무엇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대고려를 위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이제 도착했다. 이들과 합세하여 진영을 정비하고 금성 공략을 시작하자.
네. 어서 빨리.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렇게 하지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영범부대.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예, 갑니다.
목재가 완료됐습니다.
아, 예.
목재가 부족합니다. 목재 목 목재 목재가 목재 목재가 부, 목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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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합니다.
아, 예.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렇게 하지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아, 예.
분량이 부족합니다.
예, 갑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들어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목재가 목 목 목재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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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 목 목재가 부족 선택됐습니다.
쌍화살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목 목재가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그렇게 하지요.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안 되나요?
목재가 부족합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목재 목 목재가 부족 목 목 목 목 목 목 목 목 목 목재가 부족합니다.
아, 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사 번 부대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아, 예. 일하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분량이 부족합니다.
예, 갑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아, 일하러 갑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예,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네. 따르겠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예.
네, 왕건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앞을 막지 마라.
천명을 받들. 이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진군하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군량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아니, 적군이 벌써 이곳까지 몰려왔단 말이냐. 주군의 원병이 당도하려면 아직도 수일은 더 기다려야 할 터니 이를 어찌하면 좋을꼬.
수달 장군은 들으라. 이미 전세는 기울어 더 이상의 살생은 원치 않으니 항복하라.
웃기지 마라. 그대 같으면 겨뤄보지도 않고 성을 내주겠는가? 죽는 한이 있어도 성은 내어줄 수 없다. 해볼 테면 해봐라.
음, 기계가 있는 장수로다. 지금은 성을 공략하기 힘드니 잠시 적의 기세가 떨어지길 기다렸다가 야습을 해야겠다. 군사를 조심스럽게 물리라. 서둘러 함락시켜야만 하겠지. 그렇지 않으면 적의 원병으로 오히려 우리 군이 위험하게 될 것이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아, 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영 번 부대
불화살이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선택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네. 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생산 생산이 완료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아, 예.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생산 생산이 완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쉬었다면 안 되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안 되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네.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또 찾으셨어요?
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영 번 부대 분량이 부족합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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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영 번 부대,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영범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예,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네.
생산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네, 네. 앞으로 가자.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 생산 생산이 완료 생산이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
완료됐습니다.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네. 따르겠습니다.
생산 적의 공격을 생산이
생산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영 번 부대. 분량이 부족합니다. 분량이 부족합니다. 적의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기어코 이곳까지 오는구나. 군사가 부족한 게 천추의 한이다. 장수가 성을 잃고 어찌 주군을 보겠는가. 이곳에서 싸우다 죽겠다. 이놈들 덤벼라!
과연 용맹한 장수로다. 저 기세를 감당하기 힘들구나. 모든 군사들은 성급히 싸우지 말고 적을 포위에 들어가라.
네, 공격!
생산이 완료됐 선택됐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쌍화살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자.